외출복으로 또 가능한 그런 디자인 저희가 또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코트 살 때에 정장에만 또 어울리는 코트 입기만 하면은 조금 돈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뭐가 좋냐면 이 장점이 정장에도 어울리는데 희한하게 또 캐주얼에도 어울려. 지금 나오는 트렌드 있죠. 편안한 옷. 거기도 또 희한하게 또 그냥 입으면 탁 걸쳐지면 톡 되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좀 외출복 좀 괜찮고 좀 트렌디하게, 그러고 또 우리가 유행을 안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니들 전화 오면 백화점 옷이 몇천만 몇백만 원짜리가 있다, 뭐 돈을 많이 줬는데 안 입고 다닌다 이런 언니들 많거든요. 사실은 하나 사놓으면 사실은 그 옷을 갖다 오래 입지를 못합니다. 언니들 자꾸 유행이 변하고 우리 언니들이 또 그리고 조금 나이가 있으시도 옷을 갖다가 좀 좋아하시잖아. 그럼 계속 사고 싶잖아. 근데 부담스럽잖아 그런 옷은. 그러니까 그리고 그 유행 자체가 그렇게 오래 갈지는 못해. 지겨워 지겨워. 버리지도 못하고 농장 이어놨을 때게. 그래서 제가 어떻다, 우리 언니들 쇼핑할 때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코디할 수 있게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 아이를 드리는 아이템인데 양면으로 일단 입을 수 있는데 일반이 있고 프리미엄이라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언니. 그래서 지금 보여주는 아이템은 도톰하고 외출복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이왕이면 그래도 외출복이 되고 그냥 입어도 조금 좀 한겨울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도톰한 아이템이 낫겠죠. 우리 언니들 입으실 때 하나 사놓으면은 또 잘 입어지는 그런 아이템이 있습니다, 언니들. 근데 우리 여기서 그냥 색깔 뭐 민자를 많은데 체크는 사실 입으면 조금 몸 자체가 만약에 부해 보일 수도 있고 체크 가래가 좀 손빨 날 수도 있어요, 언니. 그냥 민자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색깔 단색깔 같은 경우는 맞죠, 언니? 안 그렇던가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아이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한겨울에 입어도 우리 안에 반목하고 제가 코디해주는 방식으로 입으면 안에 히터가 돌아간다. 옷에서 엄마야 엄마야 볼라 켜놨나 이런 생각이 또 드실 겁니다. 자, 뭔데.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두 컬러인데 제가 코디가 쉬운 그런 아이템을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죠. 우리 언니들 바쁘시니까. 자, 그래서 있어서 우리 지금 나나 갖고 있는 티하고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되고, 정장에 말고 프리미엄보다 아까 제가 그랬죠. 두툼하기 때문에 입어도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고, 양털, 인조 양털입니다. 두툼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양털이라서 양쪽으로 이렇게 검은 색깔로 입으셔도 되고 뒤집어서 자 이렇게 입으셔도 되는데 또 호주머니가 있어. 근데 우리 날씨가 춥잖아요. 코트가. 코트가 날씨가 추울 때는 호주머니 손을 넣게 되거든요. 근데 보통 양면에는 한쪽에만 딱 있어. 메인에만. 근데 요 아이는 안 그렇습니다. 양쪽 다 있습니다. 그게 여기 또 장점입니다. 별거 아닌데 별겁니다, 언니들. 그래서 별거 아니래도 언니 제가 그랬죠. 이게 디테일이라는 거거든요. 겨울까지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언니 색상 보세요. 색상.
색상에다가 요 뽀글이의 그 느낌의 본질을 살려가지고 요렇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끝에 요렇게 접어도 되고 펴시도 되고 그렇습니다. 발 따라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는데, 뭐 결혼식이나 하객 갈 때에 나 입고 갈 옷이 없어 이러면 또 요런 아이템으로 해가지고 정장 슬랙스 입고, 지금은 제가 캐주얼에 또 맞춰놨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또 입으시면 됩니다, 언니들. 그래서 언니들한테 제일 코디하기가 쉽고 제일 중요한 거는 트렌드에 맞다. 잡지책에 나오는 아이템 솔직히 언니들 입고 싶잖아요. 근데 어디 파는지도 몰라. 근데 어떻게 코디하는지도 몰라. 근데 또 겨울에 또 따셔야 되잖아, 언니들. 그러니까. 그리고 언니 이런 거 아시죠? 키 작은 언니들은 특히 코트 아무 때나 고르기 힘들어요. 기장감 때문에. 이 잘못 사가지고 뭐 길이가 막 발등까지 오고 막 엄마야 난리도 아닌 거예요, 언니. 그것도 왜 수선을 하는지 몰라. 언니 자꾸 수선하지 말라니까요. 제가 골라준다고. 이렇게 옷이 잘 나오는데 뭐 굳이 수선을 해요, 언니들. 맞잖아요, 언니. 옷이 마법의 옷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키 큰 언니가 어울리고 키 작은 언니도 어울리는데, 그런 옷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입어도 캐주얼해서 어울립니다. 지금 제가 밑에 지금 유행하는 바지, 요 바지가 언니 가볍는데 받아봤을 때는 어머야 이게 뭐가 따시겠노 이래 하지요. 근데 옷은 언니 무겁다고 다 따신 것도 아니고 가볍다고 다 따신 건 아닙니다. 소재 따라 틀립니다, 언니들. 그래서 요 옷을 받았을 때에 가벼워요. 되게 가벼운데 따시고 일단 바람이 안 들어와야 돼요. 언니 제가 그랬죠. 싸든 좋든 비싸든 바람이 송송송 들어오면 그 아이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겨울 바지가 그냥 막 입는 바지지. 그러니까 싼 바지도 바람이 안 들어가 되게 따신 바지가 있어요. 입어봐야지 알아요. 근데 요 아이는 어떻다? 우리가 공장을 계속 거래를 한 공장이기 때문에 언니들한테 일단 언니들이 좋아해야지 우리가 좋은 줄 알잖아요. 내 혼자 개인적으로 엄마야 좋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요거는 저희가 7년 동안 계속 했던 공장이기 때문에 언니들 칭찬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사이즈별로 나옵니다. 사이즈별로. 요런 아이는 완전 풍덩하게 나온 아이템이 아니라서 너무 약간 슬림하게 일자통이잖아. 그래서 뚱뚱하게 안 보인다고. 제일 중요한 이야기 해주고 싶은 말은요, 언니들. 바지도 그 사이즈에 따라 나오는 게 있고, 그냥 배기는 크게 이렇게 한 사이즈니까 그 모양 따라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88까지 나옵니다. 88까지. 그래서 옷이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색상이 흰 색깔하고 밤 색깔도 있어요. 밤 색깔. 그리고 이 지금 요 색깔이죠. 그린 색깔. 그린 색깔이 빠질 수가 없거든. 그린하고 파랑 색깔하고 지금요. 그래서 요렇게 안에다가 니트, 요 니트도 제가 가짜 니트 사지 말했잖아요. 비싸게 몇만 원씩 더 주고 사지 마세요, 언니. 제가 추천드리는 니트 입으면 되게 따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비싼 거는 그만큼 실크가 오히려 더 잘 안 입어지는 거 아시죠? 손톱이 낑기고 막 이렇게 하면 보관도 많이 해요. 봤을 때도 그렇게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언니. 솔직히 말해서 언니들 아시겠지만 그냥 누가 이렇게 옷 입고 다니면 뒤에 택 보고 엄마야 이거 어디 거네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언니 입고 다니실 때게 엄마야 여기 니 뒤에 보자 니 택 어디 거네 이렇게 안 합니다, 언니들. 솔직히 안 그래요, 언니? 자, 옷을 갖다 코디를 그만큼 잘하면은 그냥 언니들 가격 적정선에서 쇼핑해가지고 나의 만족도를 갖다 높일 수가 있어요. 그런 거는 나는 원하거든요, 언니들한테. 언니들이 필요한 상품을 갖다 제가 소싱을 해가지고 언니들한테 디자인해가지고 보여주는 게 제 유튜브를 연 목적이에요, 언니들. 목표고. 그래서 우리 언니들, 자, 우리 언니들 이제 코디가 쉽게끔, 세탁도 쉽게끔, 요런 아이는 그 세탁소에 그냥 맡겨주시든지 빨아주시면 되는데, 코트는 웬만하면 요런 아이템은 언니 좀 그래도 괜찮잖아요. 그러면 드라이 맡겨주시면 드라이 하시라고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면 되는데, 또 요 디자인 자체가 팔이 길면 이렇게 빼셔도 되고, 팔이 짧다 이러면 이렇게 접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안에 안감까지 도톰하게 돼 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입었는데 그냥 탁 하나 걸쳤는데도 그냥 캐주얼해도 어울리잖아. 맞죠? 네. 키 작아도 괜찮잖아요. 지금 제가 일부러 구두 같은 거 안 신었어요, 언니. 우리 언니들 그래야지 봐야지 피팅이 돼야지 언니들이 정확하게 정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입거든요. 막 키 큰 사람이 입으면 당연히 예쁘겠죠, 언니. 저보다 키가 다 크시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입었을 때에 우리 언니들이 입었으면 어떻겠다. 당연하지. 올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운동화 그냥 낮은 굽하고 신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지금 제가 그린 바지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만 딱 걸쳐가지고 색깔은 뭐 그냥 지가 알아서 되니까 알아서 되고 도톰하고 외출복 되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뒤집어가 또 입어볼게요. 뒤집어가지고 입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양쪽으로 다 뒤집었을 때 그 만족감이 있거든요. 뭐 이렇게 겉에만 이렇게 좀 봤을 때 괜찮고 또 뒤집어가 입으니까 또 뭐야 얇게 또 보인다 이럴 수도 있잖아. 또 블랙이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언니들. 맞죠? 블랙 하면은 또 빠질 수가 없으니까 또 오늘은 또 체크 너무 지겨워. 나 검은 색깔하고 또 다른 옷하고 코디할 때 맞춰가 입을게 이러면 또 요렇게가 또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어 주셔야 돼요. 언니. 접어가지고 입는 게 더 예쁘나. 왜 그냥 포인트 포인트 되니까 원래 배색이 들어가야지 옷 자체가 좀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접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뽀글이가 얼마나 잘 돼 있는지 도톰하게 요래 돼 있습니다, 언니들. 도톰하게 이렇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겨울까지 충분히 입어진다는 거. 돈 아깝잖아. 몇 번 입고 또 한겨울 가지고 입었을 때는 이제 검은 색깔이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또 심플하면서 요런 식으로 느낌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자 이중으로 두 가지 변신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되고 사이즈는 언니들 5부터 800까지 충분히 가능하세요. 뭐 구구도 입으려면 되지만 그래도 옷은 있잖아요. 언니 편하게 입는 게 제가 좋거든요. 왜 그냥 우리가 또 두꺼운 것도 입을 수 있고, 제가 지금 요 니트도 얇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도톰하기 때문에 우리 언니들 한겨울까지 입는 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그래서 88까지 충분히 가능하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우리 언니들 뭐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정장에도 또 어울리는 옷하고 같이 코디 하시면은 두 가지 코디법으로 충분히 느낌 틀리게 도 되고 하객룩도 되고 두 가지 다 된다는 거 제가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보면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도톰하게 돼 있죠, 언니들. 그래서 너무 얇은 거 언니들. 자, 그래서 요 아이 제가 이제 우리 언니들 겨울까지 코트 살 거 핸드메이드 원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도 판매를 해봤지만 받아보면 요 택만 핸드메이드 딱 적혀져 있지 그렇게 시상 따뜻하고 이러지는 않아요. 언니들도 아실 거예요. 뭐 20만원짜리, 30만원짜리, 뭐 50만원짜리 저희도 판매를 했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이렇게 다 따시고 뭐 예쁜 것도 있죠, 그 중에. 근데 막 코트를 해가지고 막 코트는 그렇게 따신 제품이 없어요, 언니들. 뭐 가볍고 뭐 이제 멋스러운 맛으로 입지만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게 굳이 언니가 원하신다면 팔에다가 핸드메이드 그냥 택만 붙이면 돼요, 언니. 그럼 핸드메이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비싸게 줄 필요가 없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네요. 돈을 아끼라는 차원에서 언니들 제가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에다가 우리 언니들 뭐 코디를 했거든 경우도 색깔 언니들이 그냥 선호하는 그 체크, 제가 그랬잖아요. 그냥 민자 같은 모르는데 체크 가라는 정말 잘못 입으면 촌빨나고 또 그리고 너무 아줌마 것 같고 좀 싼 티 나거든요. 호피도 그렇고 안 그렇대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젊은 언니들도 다 입는 체크 가라고 이렇게 세련된 체크 가라입니다. 언니들 입었을 때게 신고 우리 앵글 부츠 있잖아요. 신어주시면 또 되게 하객룩 분위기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가 다 되더라고. 그래서 우리 추천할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신에 우리 하객룩 데일리로 다 잘 되는데 어떻다, 가격까지 좋다. 핸드메이드 굳이 붙일 이유가 없겠죠, 언니들. 붙이면은 가격이 올라간다. 그렇습니다. 제가 판매를 해보니 그렇게 필요가 없다는 거는 뭐냐면, 언니들, 디자인이 진짜 특이하지 않는 이상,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디자인이 그렇게 특이하지 않는 이상 입었을 때 코트가, 어차피 코트는 코트예요. 언니. 거기서 이제 태그이 핸드메이드 다냐 안 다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별 차이가 안 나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판매를 이때까지 16년을 해보니까 유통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그냥 나는 좀 실속 있고 가성비도 좋은데 좀 멋스럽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또 잘 입어줘야 되잖아요, 언니들. 우리 언니들이 돈 아깝잖아요. 호주머니에. 맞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또 추천을 요 아이를 드려봅니다, 언니들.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겨울까지 또 잘 입어지고 두께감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있고 이거 프리미엄이 있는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두께감도 돈도 별로 차이가 안 나요. 되게 야무지게 되어 있고 편안하게 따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양털로 이렇게 세탁까지 좋기 때문에 자, 우리 언니들한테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언니들 지금 색깔 두 가지고 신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떻다 언니들? 그러니까요. 신상 나오면 우리 언니들 할인 받는 거 아시죠? 전화 주시든지 밑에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의창에 하시면은, 자, 요 위에는 문자 주문이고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은 어떻다, 이번 주말까지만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은 할인 받고 어떻다 무료 배송까지 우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정상 가격 받으니까 언니들, 자, 할인 받아가지고 놓치지 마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